12.3 비상계엄 관련 내란 및 외환 혐의를 수사해온 특별검사팀이 수사 결과를 발표하며 미국의 개입을 차단하기 위해 계엄 시기를 조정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특검은 계엄 선포 시점에 미국 대통령 선거가 진행 중이었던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조태용 전 국정원장이 계엄 다음 날 미국 중앙정보국 국장 내정자를 만나기 위해 출국할 예정이었다는 점 등을 고려하여 윤 전 대통령 측이 미국 내 혼란한 시기를 이용해 미국의 개입을 차단하려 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이는 계엄 선포가 국제정세를 반영한 치밀한 기획이었음을 시사합니다. 한편 특검은 항간에 떠돌던 여러 의혹에 대한 수사 결과도 발표했습니다. 우선 김건희 여사 관여 의혹에 관해서는 김 여사를 보좌한 행정관, 성형외과 의사 등을 조사했으나 김 여사가 비상계엄에 관여했다는 의혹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측근 조사 결과 김 여사는 계엄 선포 직후 윤 전 대통령에게 분노하며 모든 것이 망가졌다는 취지로 심하게 다툰 진술이 확보되었습니다. 소문이 무성했던 부부싸움설이 확인됐지만 계엄 직전에 다퉜는지 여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무속 개입 의혹 부분은 계엄 선포 시점에 무속 관련 흔적을 발견하지 못해 항간에 떠도는 소문이 사실이 아님을 밝혔습니다. 사법부 관여 의혹 부분에선 대법원장이 계엄 관련 논의를 위한 간부회의를 개최한 정황은 확인되지 않았으며 계엄사령부의 연락관 파견 요청을 대법원이 거부한 사실 등을 토대로 불기소 처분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경원 의원 등이 연루된 체포방해 의혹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복사 의혹 역시 혐의 없음 처분되었습니다. 특검은 아직 미완료된 34건을 이첩했으며 앞으로 30명 내외 파견검사 인력을 남겨 공소유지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